양쪽에 솟은 봉우리를 중심으로 성벽을 길게 둘러쌌고 일대가 한눈에 보이게 정상엔 장대를 세웠다. 매소성의 모습은 이러했을 것이다. 20만 당군은 매소성의 총사령부를 두고 그 일대를 장악한 채 넓게 포진해 있었을 것이다. 전국 일대에는 당시 치열했던 전투의 기억이 지금도 구전으로 전해지고 있다.
옛날부터 여기 말무덤을 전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말무덤을 전하는 것은 여기가 신라와 당나라의 격전지였습니다. 그래서 많은 말이 죽었기 때문에 말을 거기다 묻었다. 그래서 말무덤 것을 전하고 있는데.
말무덤으로 전해지는 곳은 모두 5군데. 대부분 훼손되고 이야기만 전하고 있다. 그런데 실제로 말무덤이라고 알려진 곳이 청산면 대전리 마을에 남아있다.
이게 전체
밭으로 쓰고 있어 훼손이 되긴 했지만 아직까지 고분의 형태가 남아있다.
모르겠어요. 이제 내려오는 그 전설에 의해서 말이 기진맥진해서만 굴러서 낭구냥으로 떨어졌던 자리가 바로 이 말무덤이 자리라고 늘 옛날 노인의 말씀들이 이제 그렇게.
당시 전투에서 말이 많이 죽어 말을 묻었다는 말무덤. 왜 이곳엔 유독 말에 관한 구전이 많은 것일까? 당나라의 수도였던 중국 서안. 중국에서 두 번째로 크다는 섬서 역사박물관. 진귀한 당나라 시대의 유물을 볼 수 있다. 이곳에서 우리는 당시 당나라 군사의 모습을 만날 수 있다. 유물로 남아있는 당나라 군사의 모습은 대부분 말을 탄 기병의 모습이다.
당은 국초부터 돌궐에게, 북방 돌궐에게 끊임없이 시달렸습니다. 그러니까는 기병이 절대적으로 우위에 있는 이 돌궐 기병에 시달렸기 때문에 이것을 막아내기 위해서 기병을 양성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당의 주력 군대는 기병이었다. 당태종은 말갈과 거란을 병합해 이들 기병을 당의 정예부대에 편입시킨다. 당의 군조직도 보병에서 기병으로 전환시키고 기병 양성에 주력한다. 당태종 때 말의 수는 무려 70만 마리에 이르렀다. 비단 한 필값이면 말을 살 수 있을 정도였다. 당이 기병 양성에 주력한 데는 그만한 이유가 있다. 그 단서를 중국 병법서인 육도에서 찾을 수 있다. 전투에서 보병과 기병의 전력차는 컸다. 기병의 전력은 막강했던